시럽을 묻혀서요. 식용유는 접시에다가 빼주면 됩니다. 불은 약불로 했습니다. 실이 생기는 거를 발사라고 합니다. 실이 쭉쭉 생겼죠. 이게 발사라고 얘기합니다. 고구마 맛탕. 고구마 맛탕 합니다. 고구마를 껍질을 필러로 벗겨주세요. 큰 알은 이렇게 반 잘라서 사 등분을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그렇게 썰어주면 되죠. 십자로 잘라서 각지게 썰어주면 됩니다. 명절날 어린이 간식입니다. 계산은 다 했습니다. 고구마 튀기려고 기름을 올려뒀습니다. 고구마는 예로부터 각종요리와 간식으로 이용을 많이 했습니다. 달콤한 맛뿐만 아니라 풍부한 식이섬유와 칼륨으로 장활동을 개선하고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는 영양만점 식재료인 거죠. 탄수화물 식품 중 식이섬유가 많이 함유된 식품으로 장운동을 촉진해서 다이어트와 변비를 예방합니다. 그리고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로해소, 스트레스 완소에 도움을 주는 거죠. 입니다. 이렇게 넣었을 때 껍질이 없는 튀김은 백오십 도로 튀겨야 되니까 요 정도 이제 벌럭벌럭 올라올 때 요때 넣으면 되겠죠. 가에서부터 넣습니다. 깊은 쪽에서 넣으면 풍등하면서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얇은 가장자리에서부터 넣어주세요. 뽀송한 아부터 색깔이 노릿노릿합니다. 각이 있는 부분부터 그래서 노릿노릿하게 튀기시면 됩니다. 노릿노릿해지고 있죠, 각이. 노릿노릿합니다. 네, 노릿노릿하죠. 그러면 됩니다. 양이 많으면 나누어서 두 번 튀기세요.
튀기죠. 자, 시럽 만듭니다. 식용유 반컵 넣고 설탕 한 컵 정도 넣습니다. 그래서 설, 설탕을 기름 속에서 녹여주면 되는 거죠. 설탕은 유기농 항설탕 원당입니다. 그래서 휘저어주세요. 자신 없으면 중불에서 하세요. 타기 쉬우니까. 설탕이 덩어리가 지는 거죠. 결정체가 만들어지면 그때부터 물처럼 녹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기름을 반 따라 내주고 고구마를 넣어서 휘저어서 시럽을 묻혀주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기름 바른 접시에다가 빼두면 되죠. 이 설, 기름에 설탕을 넣어서 지금은 같이 있지만 나중에는 기, 설탕만 녹아서 분리가 되는 겁니다. 기름이 따로 놀기 시작하죠. 자, 덩어리가 지면 녹는 겁니다. 설탕이 덩어리 결정체가 만들어지는 거죠. 덩어리 보이시죠? 설탕의. 자, 요럴 때 이제 녹기 시작하는 거죠. 덩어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물처럼 다 녹을 때 고구마를 넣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기름을 반만 따라내세요. 그래도 기름이 좀 있어야 되니까요. 튀긴 고구마를 넣어주세요. 시럽을 묻혀서요. 식용유는 접시에다가 빼주면 됩니다. 불은 약불로 했습니다. 실이 생기는 거를 발사라고 합니다. 실이 쭉쭉 생겼죠. 이게 발사라고 얘기합니다. 고구마 맛탕.